안녕하세요. 홍익대학교 입학관리본부장 최희준입니다. 저희 홍익대학교 입학에 관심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이십삼 학년도 홍익대학교 인문자연계열 입학 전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올해 실시되는 이십삼 학년도 입학 전형을 인문자연계열 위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삼 학년도 모집 인원과 수시 정시 모집 비율입니다. 올해 본교는 특별전형을 포함하여 서울 캠퍼스 이천육백팔십팔 명, 세종 캠퍼스 천삼백칠십오 명, 총 사천육십삼 명을 모집합니다. 작년 대비 수시 모집 선발 비중이 약 오 퍼센트 증가하여 수시 모집에서 전체 육십팔 점 사 퍼센트인 이천칠백칠십팔 명을 모집합니다. 전형 유형별로 모집 비율을 각각 살펴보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전체 모집 인원의 삼십육 점 오 퍼센트를 선발합니다. 이어 수능 위주 삼십일 점 육 퍼센트, 학생부 교과 십칠 점 일 퍼센트, 논술 위주 십이 점 구 퍼센트의 비율로 올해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구체적으로 전형별 모집 인원은 화면과 같습니다. 정원 외 특별전형 모집 인원을 제외한 인원입니다. 먼저 서울 캠퍼스 모집 인원입니다. 모집 인원 오른쪽의 작은 숫자는 작년 대비 증감을 나타냅니다. 서울 캠퍼스에서는 작년 대비 학생부 교과 모집 인원을 십오 퍼센트 정도 증원하였고 정시의 비중이 소폭 줄었습니다. 이어서 세종 캠퍼스 모집 인원입니다. 이십이 학년도 대비 정시 모집 인원을 백육십여 명 줄이고 이 인원만큼을 수시 모집 학생부 교과 전형과 올해 신설된 논술 전형에서 선발합니다. 세종 캠퍼스 수시 논술에서는 자연계열 백이십일 명을 모집합니다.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전형별로 올해 바뀐 주요 변경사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홍익대학교는 올해부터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자기소개서를 받지 않습니다. 따라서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에서는 학생부만을 평가합니다. 다음은 세종 캠퍼스 수시 모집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앞에서 올해 세종 캠퍼스 수시 모집 인원이 백육십여 명 증원되었다고 말씀드렸는데 모집 인원뿐 아니라 몇 가지 주요 변동사항이 있습니다. 먼저 세종 캠퍼스에 한하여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과 미술 우수자 전형의 수능 최저 기준을 폐지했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의 경우는 인문계열은 이 합 팔에서 이 합 구로, 자연계열은 이 합 구에서 일 개 영역 사 등급 이내로 수능 최저 기준을 완화하였습니다. 또한 앞서 보신 바와 같이 세종 캠퍼스 논술 전형이 신설되어 자연계열 백이십일 명을 선발합니다. 논술 전형 수능 최저 기준은 학생부 교과 전형 자연계열과 같이 일 개 영역 사 등급 이내입니다. 마지막으로 정시 모집에서 영어 환산 점수의 만점이 이백 점에서 백 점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만점이 변경되었지만 등급 간 환산 점수 차이는 작년과 동일하며 수능 각 영역의 반영 비율도 작년과 동일하므로 본교 수능 반영 점수의 총점만 작아지는 것이고 영어 영역의 중요도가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본교 학사제도 중 하나로 캠퍼스 자율전공 모집 단위를 소개합니다. 캠퍼스 자율전공은 서울 및 세종 캠퍼스에서 각각 사백육십 명, 삼백칠 명을 모집합니다. 모집 시에는 자연예능, 인문예능으로 계열별로 분리하여 선발하지만 입학한 이후에는 입학 당시 계열 구분에 상관없이 각 캠퍼스 내 모든 전공 중에서 원하는 전공을 주전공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단 사범대학 공연예술학부, 산업스포츠학과는 제외됩니다. 주전공 선택 시 별도의 정원 제한이 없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본교 입학관리본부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수시모집 인문자연계열 입학전형 안내입니다. 수시모집 일정입니다. 논술고사는 서울 캠퍼스의 경우 수능시험 전인 시월에, 세종 캠퍼스는 수능시험 후 십일월에 실시합니다. 합격자 발표는 십이월 십오일에 하고 미등록자에 대한 추가 합격자 발표는 십이월 이십일부터 이십육일까지 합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 학생부 교과에 해당하는 본교 일반 전형은 학교장 추천자 전형, 교과 우수자 전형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학교장 추천자 전형은 서울 캠퍼스에서, 교과 우수자 전형은 세종 캠퍼스에서 모집하고 두 전형 모두 교과 백 퍼센트로 선발하며 이십일 년 이월 이후 졸업생만 지원 가능합니다. 서울 캠퍼스의 학교장 추천자 전형에 대해 보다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교과 백 퍼센트로 선발하는 전형입니다. 학교장 추천을 받은 이십일 년 이월 이후 졸업자에 한하여 지원할 수 있으며 고교별 추천 인원은 열 명 이내입니다. 작년에는 다섯 명 이내였습니다. 학교장 추천자 전형을 지원하는 경우 재학 중 또는 졸업한 고등학교와 반드시 사전 협의 후 원서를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연계열 모집 단위와 캠퍼스 자율전공 자연예능 지원자는 수학, 영어, 과학 교과를 칠십 단위 이상 이수하여야 하며 이때 전문교과 일도 이수단위 산출에 포함됩니다.
수능 최저 기준이 있습니다. 지원자는 수능의 국어, 수학, 영어, 탐구 두 과목, 한국사를 모두 응시하여야 하며 자연계열과 캠퍼스 자율전공 자연예능 지원자는 수학 선택 과목 중 미적분 또는 기하를, 탐구에서는 과학 두 과목을 선택하여야 합니다. 수능 최저 기준은 인문계열은 삼 개 영역 등급 칠, 자연계열은 삼 개 합 팔 이내이고 인문 자연계열 모두 한국사는 사 등급 이내입니다. 참고로 예술학과는 미술대학에 속하지만 학교장 추천자, 학교생활 우수자, 미술 우수자 전형 모두에서 선발하고 있습니다. 전형별 차이를 고려하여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세종 캠퍼스의 교과 우수자 전형입니다. 고교 추천을 제외하면 학교장 추천자 전형과 유사합니다. 다만 교과 우수자 전형에서는 자연계열 지원자의 수학, 영어, 과학 교과 칠십 단위 이상 이수 조건이 없습니다. 수능 최저 기준은 앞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올해부터 인문계열 이 개 합 구, 자연계열 일 개 영역 등급 사 이내로 완화되었습니다. 학교장 추천자 전형 및 교과 우수자 전형의 교과 반영 방법입니다. 인문계열의 경우 국영수와 사회를, 자연계열의 경우 국영수와 과학을 반영합니다. 일 학년 일 학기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이수한 반영 교과군의 모든 과목이 점수 산출에 활용됩니다. 공통 및 일반 선택 과목은 석차 등급을, 진로 선택 과목은 성취도를 아래 환산점수표에 따라 환산하여 반영하며 공통 및 일반 선택 과목 구십 퍼센트, 진로 선택 과목 십 퍼센트의 비율로 반영합니다. 졸업생의 경우에도 삼 학년 일 학기까지의 성적만 반영합니다. 반영 교과의 진로 선택 과목 총 이수 단위가 영일 때는 석차 등급으로 환산한 공통 및 일반 선택 과목 점수 백 점 만점에 영 점 영구를 곱한 점수를 진로 선택 과목 점수로 부여합니다. 교과 점수 산정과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모집 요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은 서울 캠퍼스 오백십사 명, 세종 캠퍼스 이백사십칠 명을 모집합니다. 서류 백 퍼센트로 선발하여 면접이 없으며 올해부터 자기소개서를 폐지하여 학생부만 평가합니다. 화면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서울 캠퍼스에만 적용되며 올해부터 세종 캠퍼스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에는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화면과 같은 사 개의 평가 요소를 중심으로 학생부를 평가합니다. 학업 역량 이십오 퍼센트, 전공 역량 삼십 퍼센트, 발전 가능성 삼십 퍼센트, 인성 십오 퍼센트의 비중으로 평가에 반영합니다. 학업 역량의 경우 단순히 등급만 보는 것이 아니라 지원자의 과목 선택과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을 바탕으로 학업 태도와 학업 의지까지 평가합니다.
전공 역량의 경우 인문자연계열 학과에서는 교과 및 비교과 활동을 바탕으로 전공 관련 활동과 경험을 평가합니다. 캠퍼스 자율전공의 경우 입학 후 전공을 정함으로 융합적 소양과 자질이 있는지, 그리고 추후 진로 탐색을 위한 적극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평가합니다. 발전 가능성과 인성 또한 고등학교에서 이 학생이 어떤 태도를 가지고 학교 생활에 임했는지 평가하는 척도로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논술 전형입니다. 논술 전형에서 서울 캠퍼스는 사백오 명을, 세종 캠퍼스는 올해 처음으로 자연계열 백이십일 명을 모집하며 논술 구십 퍼센트와 교과 십 퍼센트를 반영하여 선발합니다. 수능 최저는 서울 캠퍼스 인문계열은 삼 개 영역 등급 팔, 칠 이내, 자연계열 삼 개 합 팔 이내이며 세종 캠퍼스 자연계열은 일 개 영역 사 등급 이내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화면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논술 전형에서 교과 성적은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이수한 반영 교과군의 과목 중 각 교과별 상위 세 과목, 총 열두 과목만을 반영하여 산정합니다. 학생부 반영 비율, 반영 교과목 수, 환산 점수표에서 등급 간 점수차 등을 통해 알 수 있듯이 논술 전형에서는 논술 시험의 중요성이 큽니다. 서울 캠퍼스 논술고사 세부 내용입니다. 자연계열은 수능시험 전인 시월 팔일 토요일, 인문계열은 시월 구일 일요일에 논술고사를 봅니다. 시험 시간은 모두 백이십 분입니다. 자연계열의 경우 과학이 포함되지 않는 수리형이며 작년과 마찬가지로 기하 교과목도 출제 범위에 포함됩니다. 인문계열의 경우 통합교과형으로 제시문 비교 분석 등의 문항이 출제됩니다. 인문계열 논술고사에서는 통상 두 문제가 출제되며 각각의 문제에는 둘에서 네 개의 제시문이 있습니다. 지원학과에 따라 두 문제의 배점이 상이합니다. 지금 보시는 논술고사 문제는 이십이 학년도 사범대학 캠퍼스 자율전공 인문예능 법학부의 기출문제 일부입니다. 지금 보시는 논술고사 문제는 이십이 학년도 문과대, 사범대, 환경계열 기출문제 일부입니다. 입학관리본부 홈페이지에 최근 수년간의 문제와 출제 의도, 문항 해설, 채점 기준, 예시 답안이 공개되어 있으니 논술고사 준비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연계열 논술고사에서는 통상 세 문제가 출제되며 각 문제에는 제시문과 둘에서 다섯 개의 소문항으로 구성됩니다. 소문항의 개수에 상관없이 세 문제의 배점은 동일합니다. 역시 입학관리본부 홈페이지에 수년간의 문제와 해설, 예시 답안이 공개되어 있습니다. 논술고사 답안지입니다. 인문계열은 답안 글자 수에 제한이 있으므로 원고지 형식의, 자연계열은 노트 형식의 답안지에 작성하게 됩니다.
올해 처음 실시되는 세종 캠퍼스 자연계열 논술고사는 수능시험 후인 십일월 이십일 일요일에 시행되며 시험 시간은 칠십 분입니다. 출제 범위는 수학 일, 수학 이이며 교과서와 이비에스 수능 교재 등을 변형한 일곱 개의 서술형 문항으로 출제됩니다. 특히 이십삼 학년도 이비에스 수능 연계 교재, 수능 특강, 수능 완성과의 연계성이 높게 출제할 예정이므로 수학 수능 준비를 성실히 한 학생은 어려움 없이 풀 수 있을 겁니다. 세종 캠퍼스 논술고사 모의 문항은 입학관리본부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답안지 형식은 서울 캠퍼스 자연계열 논술고사와 동일하게 노트 형식입니다. 공연예술 우수자 전형입니다. 공연예술 우수자 전형은 실기 실적 위주 전형으로 뮤지컬 전공 열여덟 명, 실용음악 전공 스물여덟 명을 선발합니다. 실용음악 전공 세부 분야별 모집 인원은 표와 같습니다. 먼저 지원자 전원을 대상으로 시월 중순 일 단계 실기고사를 실시하여 뮤지컬 전공은 모집 인원의 팔 배수를, 실용음악 전공은 십 배수를 선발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실기고사 팔십 퍼센트, 학생부 교과 십 퍼센트, 출결 십 퍼센트를 반영하여 선발하며 수능 최저 기준은 없습니다. 이 단계 실기고사는 시월 말에 실시합니다. 공연예술 우수자 전형은 실기고사가 매우 중요하므로 반드시 모집 요강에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작년 대비 실용음악 전공 작곡 부분의 실기고사 내용이 많이 변경되었습니다. 수시모집 공연예술 우수자 합격자 발표는 십일월 십일일 금요일에 합니다. 또한 정시모집 나군에서도 공연예술 우수자 전형 네 명을 선발합니다. 정시모집입니다. 정시모집의 경우 올해 말 원서 접수를 받고 합격자 발표는 내년 이월 육일입니다. 정시모집 수능 우수자 전형입니다. 인문자연계열의 경우 다군에서 서울 캠퍼스는 칠백육십오 명, 세종 캠퍼스는 이백팔십팔 명을 모집합니다. 물론 수시 모집에서 이월 인원이 있을 경우 정시 모집 인원이 더 늘어납니다. 작년의 경우 이월 인원은 백사십여 명이었습니다. 정시 모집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은 서울과 세종 모두 작년과 동일합니다. 국어, 수학, 탐구 영역은 수능 표준 점수를 반영하고 영어 영역은 본교 환산 점수를 반영합니다. 서울 캠퍼스 인문계열의 경우 국어, 수학, 탐구, 영어는 네 영역 반영 점수를 각각 삼십, 삼십, 이십오, 십오 퍼센트의 비율로, 자연계열은 각각 이십, 삼십오, 삼십, 십오 퍼센트의 비율로 반영합니다.
자연계열의 경우 수학에서 미적분 또는 기하를 선택하여야 하며 탐구는 두 과목 모두 과학으로 선택하여 응시해야 합니다. 인문계열에서 탐구 선택은 사회 또는 과학 모두 가능합니다. 세종 캠퍼스 반영 비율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문계열은 국어와 수학 중 상위 과목 사십 퍼센트, 탐구 사십 퍼센트, 영어 이십 퍼센트의 비율로 반영합니다. 자연계열의 경우 국어 이십 퍼센트, 수학 삼십오 퍼센트, 탐구는 과학으로 삼십 퍼센트, 영어 십오 퍼센트입니다. 서울 캠퍼스와 마찬가지로 자연계열의 경우 수학에서 미적분 또는 기하를 선택하여야 하고 탐구는 두 과목 모두 과학으로 선택하여 응시해야 합니다. 인문계열에서 탐구 선택은 사회 또는 과학 모두 가능합니다. 영어 환산 점수 및 한국사 가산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올해부터 영어 환산 점수의 만점이 이백 점에서 백 점으로 조정되었습니다. 하지만 등급 간 점수 차이는 작년과 동일합니다. 한국사 가산점의 경우 서울과 세종의 차이가 있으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특별전형은 하나의 표로 정리하여 보여드리겠습니다. 특별전형 모집 유형은 작년과 동일합니다. 표의 모든 특별전형에서 수능 최저 기준은 없습니다. 이십이 학년도 입시 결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요 입학 전형별 지원 경쟁률입니다. 이십이 학년도 이전의 경쟁률과 상세한 모집 단위별 경쟁률은 본교 입학관리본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십이 학년도 학교장 추천자 전형 입시 결과입니다. 추가 합격을 포함한 최종 등록자 기준의 결과입니다. 학생부 평균 등급은 국영수탐, 반영 교과목의 이수단위에 따른 가중평균입니다. 지금 보시는 입시 결과들은 본교 입학관리본부 홈페이지에도 공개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종 캠퍼스 교과 우수자 전형 입시 결과입니다. 등급 산출 방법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습니다. 서울 캠퍼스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 자연계열 입시 결과입니다. 정성평가에 해당하므로 주요 교과 기준 대략 이 정도 등급대 학생들이 지원, 합격하였다는 경향성 정도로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서울 캠퍼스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 인문계열 입시 결과입니다. 세종 캠퍼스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 입시 결과입니다. 서울 캠퍼스 논술 전형 자연계열 입시 결과입니다. 표상의 학생부 등급은 반영 교과의 전체 교과목의 석차 등급 평균입니다. 실제 전형에서는 앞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상위 세 과목씩만을 반영합니다. 전체 교과의 평균 등급이 사 등급 정도 되는 학생도 논술고사 결과에 따라서는 많이 합격하고 있습니다. 논술 전형 인문계열 입시 결과입니다.
공연예술 우수자 전형 결과입니다. 실기고사 응시율은 평균 구십 퍼센트 정도로 실기고사에 응시하지 않는 지원자들도 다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실질 경쟁률은 화면의 경쟁률 수치보다 약간 낮은 것으로 해석하실 수 있습니다. 정시 모집 서울 캠퍼스 수능 우수자 전형 자연계열 결과입니다. 추가 합격을 포함한 최종 등록자 기준이며 표의 평균은 국어, 수학, 탐구 영역 모집 단위별 반영 비율에 따른 백분위의 가중평균입니다. 이어서 서울 캠퍼스 수능 우수자 전형 인문계열 입시 결과입니다. 마지막으로 정시 모집 세종 캠퍼스 입시 결과입니다. 지금까지 홍익대학교 이십삼 학년도 인문자연계열 입학 전형 및 전년도 입시 결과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홍익대학교에 관심을 보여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은 입학관리본부로 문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